네, 영화를 읽는 새로운 시각, 변호사들의 시선으로 읽어보는 색다른 영화 리뷰, 고소한 영화 읽기 라이너입니다. 네, 오늘 함께 진행할 출연자 세 분 모셨습니다. 곽노규, 최종화, 김철구 변호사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곽 팀장님 그동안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네, 바쁘고 또 뭐 늘 정신없이 육아에 치여서.
일에 치여서, 육아에 치여서, 아, 일과 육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 우리 부팀장님은? <laughs> 우리 최종화 부팀장님은 어떠십니까?
부팀장이 돼도 서열이 바뀌지가 않네요.
<laughs>
<laughs> 달라지는 게 없어.
그래도 수뇌부에 이제 입성하셨으니까요.
수뇌부까지는 아니고요. 발톱 하나 슬쩍 들이민 정도?
어쨌든 올라가 있잖아요, 발톱.
당연하죠. <laughs>
<laughs> 다친 팔이 아직도 낫지 않고 있습니다. 진짜.
근데 이거 보셨나요? 또 다른 상처를 갖고 왔더라고요.
또 다쳤어요.
제가 고양이 집사에 걸맞지 않게 발톱을 자르려고 잡고 있는데 그 순간 깍 해가지고 이제 팔을 타고 이제 올라오는 바람에 이거 잘 아파요.
헉, 와! 와.
이거 아프고 아.
근데, 근데 이게 더 아플 것 같아. 딸을 지키려다가 손이 다치고, 예, 고양이를.
아.
이거는 뭐 사나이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죠.
사나이의 수. <laughs> 자, 그 다음에 김철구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지금은 기분이 어떠시죠?
그때 이제 집 나간 멘탈이 아직 안 돌아오고 있어서 네, 열심히 찾는 중입니다.
아, 아직까지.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세 분과 함께 늘 하던 대로 저는 법정 영화 하나 뽑으려고 했었는데 그런 것보다 재미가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동석 영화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다뤄볼 영화는요. 마동석 최고의 영화는 무엇일까요? 살인마를 참교육하는 장면으로 유명한 이웃사람일까요? 아니면 조폭으로 나왔던 악인전? 그것도 아니면 성난 황소일까요? 아마 이 질문을 들은 사람들은 모두 하나의 작품을 고려했을 겁니다. 마동석이 마석도라는 이름으로 활약한 영화. 그리고 이 영화에는 또 하나의 주인공이 있죠. 흑룡파의 장첸. 그렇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화는 마동석의 최고 작품이자 동시에 윤계상에게 장첸이라는 역대급 캐릭터를 만들어준 작품. 대림동, 가리봉동 일대를 배경으로 펼친 범죄 활극 고소한 영화 읽기 시즌투 스무 번째 에피소드는 바로 범죄 도시입니다. 마동석의 캐릭터 제일 잘 살린 영화 뭐냐? 그러면 범죄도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은 여러분의 감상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게 마동석의 최고 영화라기보다는 윤계상의 최고 영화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장첸이라는 인물이 너무 인상 깊어서요.
아,
엄청 따라했거든요.
아 장첸을요?
네, 누군지 아니, 막 이런 거, <laughs> 네, 누군지 아니, 뭐 이런 거, 예, 예.
<laughs> 윤계상의
윤계상이 이렇게 연기를 잘하는 배우구나도, 네, 제가 새삼 느꼈던 영화입니다.
윤계상의 카리스마가 진짜 엄청났던 그런 작품이긴 했죠. 자, 그 다음에 어, 최종화 변호사님은
핵 존재미라고밖에 뭐 표현을 못하겠고요. 제가 한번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그 영화평론가 무용론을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네네.
저는 영화라는 장르는 어쨌든 그 재미로 귀결된다고 봐요.
재미있으면 장땡이다.
네, 이 얘기를 꺼낸 이유가 저는 이 영화를 이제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밥 먹으면서 항상 봐요.
네.
이 영화를 도대체 왜 까는지를 저는 납득을 못하겠어요.
납득을 못했다. 그 정도로 재밌는 영화다.
재미.
자, 김철구 변호사님은
이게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긴장감이 있고 또 스토리가 더 단단하지 않았나.
저는 너무 기대됩니다. 오늘 나무위키 김철구 변호사가 어떤 이 실제 스토리는 어땠는지를 얘기해 줄 것 같아가지고.
나무철구 변호사님께서 다 해주실 거기 때문에, 자, 인물 분석 일단 해보고 가는 게 좋겠어요.
네, 해줄 거라고, 네, 네.
주인공은 마석도라는 인물이고요. 장첸, 흑룡파의 보스입니다. 최종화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laughs> 마동석 씨가 연기할 수 있는 연기 스펙트럼 중에서 이것보다 더 완벽하게 싱크로가 맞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이제 공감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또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진짜 완벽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룸사롱에서 잠자다가 이제 사건 놓치고 허술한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그런 거는 뭐 영화에서 뭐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네.
장첸이 좀 전 이 영화에서 가장 큰 옥의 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 장첸의 활동 반경은 그리 넓지 않은 그런 좁은 구역에서 사람을 토막내서 죽이고 상인들을 막 갈취하고 너무 나댔어요.
가리봉동 일대
이 지역은 이제 우범지대였기 때문에 경찰이 이제 좀 관리를 안 하는 게 절대 아니었거든요. 약간 현실성이 떨어지는 설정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부분에서 아쉬움도 있었다. 김철구 변호사님은 마석도와 장첸 어떻게 보셨습니까?
마석도는 그 이면에는 이제 본인의 이익을 챙기면서 뭐 네, 엄청 정의롭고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부패 경찰이다.
묘한 캐릭터인 것 같아요. 김철구 변호사가 얘기한 부분도 생각을 한 게 어쨌든 지금 결탁돼 있잖아요.
네네.
룸사롱 사장하고도요. 뭔가 경찰이고 형사하면 늘상 있을 법하게 뭐 약간 이렇게 그린 게 사실 좀 저는 이 영화 약간 불만이었어요.
이게, 이게 한국 영화의 강철중 신드롬이죠.
그렇죠.
<laughs>
근데 이 영화에서 마석도 캐릭터가 너무 깨끗했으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 그러니까 그 캐릭터 자체가 약간 그래서 조금 묘한 캐릭터다. 예.
묘한 캐릭터다.
장첸은 이제 최종화 변호사님이 얘기하시는 것처럼 뭔가 치밀하지 못하다 그러는데 자기 자신에 대한 그 자신감이 가득하다 보니까 자기가 어떤 짓을 해도 자기는 빠져나갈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럼 장이수한테도 그렇게 얘기하면 뭐 내 니긴지 아니.
잘한다.
그럼 주변 인물들은 인상적인 인물이 있었던가요?
강력팀 중에 한 명 병식이라고 홍기준 씨인데, 네, 그, 네, 맞아요,
마동석 바로 밑에 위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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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어, 그러니까 진짜 형사 같아, 그분은.
진짜 같아요.
음.
실정사분 아니시죠?
그 배우분이시죠.
배우죠.
형사물에서 그 조연으로 나온 진짜 형사 연기를 이 정도까지 하는 인물이 있나 싶어요. 그리고 진선규 씨, 씨가 저도 처음에 이분이 조선족인 줄 알았어요.
맞아, 나도 최고.
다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기가 막혀요, 그치?
네.
기가 막힙니다, 저도. 아, 됩니다.
진짜 인생 연기를 한 게 아닌가 싶었고요.
맞아요. 인생 연기였죠.
네.
네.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들 하나씩 뽑아보도록 합시다.
저는 마동석 씨 상처 안 보이는 거예요.
아, 이거?
<laughs> 아, 근육이 많으면 진짜 안 보이나 궁금한데 안 보일 것 같더라고요.
아, 이거, 이거. <laughs> 아, 이웃 사람 때 마동석 씨를 보면은 되게 날렵해요. 근데 최근에 그 배틀그라운드 무비가 나왔거든요, 영화가. 더 커지셨어요.
점점 커지고.
진짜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예, 어, 최정화 변호사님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당연히 이거는 모든 유튜브에서 한 번쯤 봤, 보셨을 거예요.
하지마 이 개새끼야!
하지마!
예, 하지마!
야!
네.
그래서 장첸이 만약에 윤계상 씨가 아니면 다른 분이 누구 할 사람이 있었을까요? 이 캐릭터.
이병헌.
가능할 것 같은데 약간 이 느낌이 안 날 것 같아. 이 어떤 윤계상만의 이 느낌은 유일한 장첸이지 않나.
음. 그리고 이거는 혹시 학창 시절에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맞는 게 이제 자행되던 시절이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애들 맞는 거 보고 어떠셨어요?
어, 난 안 맞네? <laughs>
<laughs> 그때 약간 좀 후련한 거 없었나요?
쾌감?
네.
어.
이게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저같이 생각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억울하게 막 맞는 거 보면 아, 왜 이렇게 좀 부당하다고 느끼는데 대부분이 다 엄청 잘못을 해가지고 맞거든요.
음.
약간 후련한 게 그 어린 마음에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 영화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마동석 씨가 싸대기 때리는 장면들이 후련하게 싸대기를 치는 장면이 지금까지 지구상의 영화에 존재하나 싶은 생각을 했거든요. 항상 볼 때마다 저는 그래서 그 장면을 가장 유심히 봐요. 너무 약간 큰 약간 느낌이 좋아가지고 아무튼 괜히 쓸데없는 고백을 했네요.
아, 네. 아, 이 따귀를 많이 치죠.
네. 네. 많이 치죠.
네, 되게 디테일한 연기가 아니었나. 우리 고소한 영화에게 절대로 피해갈 수 없는 그 순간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걱정이 됩니다. 최정화 변호사님이 또 범죄도시 워낙 좋아하시니까 과연 여기서도 디월을 하실 수 있을까?
네.
자, 최정화 변호사님 한번 시작해 주시죠.
오늘 또 이거를 또 한 김에 메칸더 V 스타일로 한번 Let's get it! 하지마!
네, 하지마!
야! 영화적 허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뭔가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적절치 않지만 그 진실의 방에서 일단 헬멧을 씌운 다음에 상처가 안 남게 하기 위한 거거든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폭행을 가하는 건 맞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 위법한 상황이에요.
네.
만약에 변호사가 선임되는 경우는 물론 못하겠지만 징계뿐만 아니라 이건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이거는 제가 묘사하기가 좀 약간 망설여지는데, 이제 마동석 씨가 이제 그 장이수의 사무실로 가서 라면이 끓고 있는 사무실로 가서 나오게 한 다음에
아, 예, 예, 예.
일로 안 와? 하나, 둘.
마석도는 왜 그런 짓을 하는 거죠?
어떤 절대적인 우위?
잡힌 <laughs> 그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그게 강제추행이라고 일단 판단이 되거든요.
네.
근데 자, 이게 마석도는 가만히 있었어요.
<laughs>
특정 있었는데?
아예 오라고 했잖아요. 그런 분위기 만들고.
네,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게 과연 강제추행이 성립이 될 것인가가 약간 좀 의문이었거든요. 사실 확신은 없었어요. 팀장님, 이게 강제추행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감-
아, 네. 아, 강, 강제추행인 거군요.
<laughs> 네. 어쨌든 본인이 자발적으로 기분 좋아서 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폭행 협박이라는 게요, 꼭 폭행 협박이 사전에 일어나고 나서 추행행위가 일어나야 강제추행이 아니고요, 동시에 일어나도 강제추행입니다.
아, 아,
이건 제가 봤을 때 당연히 폭행과 동시에 일어나는 지금 추행인 거죠.
그리고 이 영화에서 가장 오게티 그게 뭔지냐면은 그 공항에서 이제 장첸이랑 마석도랑 한판 붙은 다음에 다 부셔졌잖아요.
다 부쉈죠.
근데 이제 공항 직원이 나와가지고 이제 손해배상 청구하겠습니다 해맑게 얘기하잖아요.
나도 그 장면 때문에 짜증났어요.
왜 이런 장면을 넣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전혀 웃기지도 않았거든요.
아, 공항 직원에게 그럴 권한이 없어서?
네, 그거는 이제 정식으로 뭐 공문을 요청하거나 소를 제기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지 그 자리에서
이거를 무슨 경찰을 깔려고 넣은 건지 공항 직원을 깔려고 넣은 건지 <laughs> 저는
웃기려고 넣은 것 같아요.
코미디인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안 웃겼어요, 전혀.
그, 그때 마동석 씨랑 예정화 씨랑 그게 터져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걸
예정화 씨였어요?
그 예정화예요?
예정화 씨잖아요.
아, 진짜?
아,
아, 몰랐어요.
예.
아.
그럼 더 최악.
왜 감독님이 잘 만든 영화에 그런 걸 하셨을까?
어, 왜 이렇게 망쳐놨지, 영화를. 제가 이걸 지금 이십 분 넘게 봤는데 이제서야 이걸 알았거든요.
어,
아, 그래요? 보자마자 오, 예정화네 이랬는데.
어, 저도 전혀 몰랐어요.
어, 눈썰미가 되게 좋으시네요.
어우.
눈이 커졌으니까.
나무철.
눈이 커졌으니까.
모든 걸 파악하고 있습니다. 곽 팀장님은 디테일 한번 말해주실 게 있을까요?
일단 마석도라는 사람이 조선족도를 장첸이 나타나기 전에 소탕할 생각이 없는 사람인 거죠?
뭐 걔네들이랑은 거의 뭐 공생관계처럼 살잖아요. 자기가 정해놓은 선을 안 넘으면 얘네를 굳이 잡진 않겠다.
그 부분이 전 조금 그 정도의 능력이면은 누가 들어온다고 하도 아예 씨를 말리는 게 맞지 않나. 왜 그들과 공생하는 캐릭터인가.
그거는 전 신세계에서 최민식이 하려고 했던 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벌어지는 게 차라리 낫지, 규모가 작다고 해서 알 수 없는 누군가가 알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는 그거는 약간 더 위험 부담이 큰 것 같아요.
필요악이라고 생각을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제 칼로 찌르고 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도 좀 이게 그냥 개인 형사가 이런 사건을 덮어줄 수 있다는 게 조금 저는 그게 약간 네, 좀 어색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 잔인한 장첸이 소년이랑 그 식당
어, 맞, 맞아, 맞아.
네네네.
할아버지를 왜 살려줬을까?
예, 맞아요.
자기를 다 봤는데 그것도 좀 어색하죠.
그 같은 동포를 제일 싫어하는데 좀 그 부분도 좀 어색했고, 근데 저는 약간 요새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이 법 없이 사는 사람한테 정석대로 수사를 해서 되지 않는 사람에게도 이걸 엄격하게 <laughs> 적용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안, 다들 하시지 않나요? 저는 뭐 거기가 조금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뭐 좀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 애들이었다.
아, 그러니까 진선
네, 뭐 그럴 필요가 있을 때도 있겠다. 네, 형사님들이 좀 힘드시겠다. 요새 하도 이런 인권 문제가 있어서.
때리는 거 같은 경우는 좀 맞아도 싸다.
<laughs> 막 이랬는데.
<laughs> 자, 김철구 변호사님.
이 영화가 시대적 배경이 이천사 년이잖아요. 그 경찰들이 쓰는 한글 그 프로그램을 보면은 한컴 이공일공이에요.
와,
와!
와.
근데 왜 이게 제가 신경 쓰냐면 제가 공사 년도 군번이거든요. 거기다 제가 행정병이에요.
아.
제가 군대에 썼던 게 한글 구칠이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더 위에 버전이 한글 이공공이에요.
어, 와.
아, 놀라운 발견. 오.
개안을 했다고 하죠. <laughs>
시야가 넓죠. <laughs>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그 공항 화장실에 이공공칠이라고 돼 있어요. 그 간판에.
그런 걸 다 따져보셨군요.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영화 처음 설정이 이천칠 년을 배경으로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개봉 직전에 이제 이천사 년으로 바꾸는 게 그렇죠, 안 되죠.
근데 그래도 한글 이공일공은 안 되잖아요.
그래도 그건 안 되죠.
<laughs> 아주 좋은 활약이었습니다. 자, 이 후속작에 대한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후속작이 크랭크업이 됐고 어떤 내용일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 후속작이 어떤 얘기일 것 같으세요? 혹은 어떤 얘기가 필요할 것 같다?
그냥 계속 나쁜 놈들을 통쾌하게 잡는,
제이의 장첸이 나타나고 그거를 또 마석도가 잡으러 간다라는 뻔한 이야기일 것이다.
뻔하지만 또 재밌잖아, 그게. 진부하지만 클래식한.
좋습니다. 곽 팀장님 어떤?
뭐 악당이 더 세지겠죠?
그러니까 악당이 필요한 거죠. 왜냐면 이게 사실 마석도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장첸을 뛰어넘거나 혹은 그에 준하는 캐릭터가 나와야 된다라는.
네. 네. 능가하는, 네. 준하기보다 더 센 악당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와, 장첸보다 세기가 쉽지 않을 텐데.
네.
약간 아저씨의 그 나오는 형제 있잖아요.
아,
그런 애들처럼.
더 자극적으로 만들지 않을까요, 이 편은요?
더 자극적으로 갈 것 같다.
예, 예.
최종화 변호사님은 어떨 것 같으세요?
아, 일단 불안해요. 저는 너무 불안하고요.
아, 범죄도시 팬으로서 또 영자랄로서 불안하다.
예. 액션 영화에서 one보다 two가 재미있을 가능성은 진짜 너무 희박해요.
터미네이터가 아니고서요.
아, 그거는 진짜 거의 only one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불안하고.
왜 다시 안 하실까요, 윤계상 씨는?
잡혔잖아요. 아니죠, 공안 넘어가면 바로 사형인데 그거는 뭐.
음, 근데 중국은 또 빼는 게 또 가능한 나라니까.
이것도 통편집 아닌가요?
중국은 좀 비판 받아도 됩니다. <laughs> 저도 걱정이 좀 되는데요. 저는 결국은 권력이랑 결탁된 악당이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은 좀 또 너무 훈계조가 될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밑바닥 범죄로는 장첸은 이기기가 어렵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좀 마석도가 건드리기 어려운 이런 높은 양반들과 연결된 기업형 범죄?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서
음,
약간 내부자들 투가 될 수도 있겠네요.
좀 뻔하겠네요, 그죠?
네, 좀 뻔할 것 같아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지 않길 바랍니다.
네.
자, 범죄도시가 우리 서울 가리봉동이 배경이었잖아요. 장첸이 벌인 그 단기간의 범죄처럼 이런 범죄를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도 좀 들어보고 싶어요. 김철구 변호사님한테 먼저.
뭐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거는 살기 좋게 만들어주는 게,
아, 정치를 잘해야 된다.
꼭 정치를 꼬집어 얘기한다기보다 사람들이 살기가 팍팍해지고 어려워지니까 자꾸 뭔가 범죄를 더 일으키잖아요.
아, 어, 되게 씁쓸한 말씀을 하셨네요. 최종화 변호사님은 어떠세요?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라이너님 만약에 판사라면은 장첸한테 어떤 형을 내리겠어요?
사형?
사형이죠.
그래서 공안으로 보낸 판단은 정확했다.
<laughs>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강력한 처벌만이 답이다.
<laughs> 사형제도는 있지만 집행의 부활.
네.
자, 그러면 곽노굴 변호사님은 어떠십니까?
범죄가 진짜 무서운 범죄가 많죠. 근데 변호사들도 사실 이런 범죄단체를 변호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피합니다. 왜냐면은 결과가 안 좋거나 이러면 이 사람들이 혼자 몸이 아니기가 딸린 식구들이 많기 때문에 그의 이제 식구들이 이제 굉장히 해서 아무리 뭐 큰 돈을 줘도 잘못했다가는 뭐 평생 시달릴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음. 아. 음. 음. 엮이고 싶지 않은 거는 변호사도 똑같은 거니까.
네, 네. 무도한 범죄 사실 너무 많죠. 지금 보시는 범죄들 중에 너무 잔인해서 언론에 다 못 나가는 것들도 너무 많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가 너무 치안이 좋다고 해서 저는 무방비 상태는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은.
음.
너무 치안이 안전하다고 안심하시는 거는 저는 이젠 한 번씩 경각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될
네.
뼈 있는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동석 영화 범죄도시 해봤는데요. 세 분 변호사님과 함께한 소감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김 변호사님 오늘
좋은 영화로 또 리뷰를 하게 돼서 즐거웠습니다.
아, 오늘도 멋진 활약이 있었습니다. 역시 개안한 김 변호사님다운. 최종화 변호사님 어떠셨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이천십칠 년 영화잖아요. 근데 이천십칠 년 이후에 저희가 이렇게 이 정도로 재밌어하고 좀 회자되고 이런 만한 영화가 나왔었나요?
극한 직업이 인기가 많았고 사 년 동안 나온 오락 영화로서의 빅재미.
지금 사 년이 지났는데 지금 아마 코로나 때문에 약간 그런 영향도 없잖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 년에 한 두 편 정도는 좀 이렇게 범죄도시처럼 이렇게 좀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가 좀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는.
음.
왜냐면 저희가 고소한 영화읽기를 하면서 항상 예전 영화들만 한 것 같아가지고 거의 아 뭔가 이제 최신 영화를 보고 와가지고 막 우리 왁자지껄 아, 너무 재밌었다 이거를 한 번도 못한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가지고.
음, 그, 그랬습니다. 곽 팀장님은 오늘 소감 어떠십니까?
전 윤계상 씨가 왜 영화를 안 찍는지 모르겠네요, 이 뒤로.
아마 근데 본인도 그 장첸 이미지 때문에 그럴 거예요. 장첸 이미지 때문에 비슷한 시나리오들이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그러면 선택할 수가 없거든요, 배우 입장에서는. 배우 입장에서는 이 이미지가 어느 정도 희석되고 나서 영화에 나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거를 하고 싶지 않은 거지, 장첸은. 아, 장첸은 아니고 윤계상은. <laughs>
약간 배역에 따라서 입는 옷에 따라서 달라 보이는 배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전 윤계상 씨가.
음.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다음 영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